Nodang`s Lotto Research.
이제는 로또의 과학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봅시다. 로또 당첨공이 그리는 그런 곡선이나 선들은 도대체 왜 생기는 것이고 그 정체는 무엇인가, 거기에 대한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잔잔한 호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런 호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돌멩이를 하나 던졌어요. 그러면 물결이 일어나죠. 이렇게 일어날 것입니다. 이제 점점점 약해지면서 멀리 퍼지겠죠. 돌을 두 개를 던졌다고 가정을 해봐요. 여기 던지고 여기 던지고 두 개를 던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기도 이 물결이 생기고요. 여기에도 이 물결이 생길 것입니다. 여기서 조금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그 겹쳐지는 부분이 있죠. 여기 이 겹쳐지는 부분들, 이게 생겨요. 이 모양이 이렇게 있을 때 하고 또 요렇게 있을 때 하고 요렇게 있을 때 하고 방향만 바뀔 뿐이지 똑같은 문양이 생겨요. 이게 바로 간섭무늬거든요. 돌 두 개를 가까이 던지건 멀리 던지건 하나는 큰 돌, 하나는 작은 돌을 던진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생기는 이 모양은, 이 모양의 형태는 언제나 일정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던지건 이렇게 던지건 관계없이 그 모양이 이리저리 기울지는 몰라도 언제나 일정한 모양이 생긴다는 겁니다. 만약에 돌을 하나를 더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 개를 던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에도 모양이 생기겠죠. 이 겹쳐지는 데마다 모양이 생겨요. 여기 던졌건 여기 던졌건 관계없이 여기에서 그 겹쳐지는 문양은 늘 일정하다는 거죠. 언제나 똑같은 모양이 생겨요. 겹쳐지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물결과 물결이 만납니다. 만났을 때 이 자리를 끊어서 단면을 한번 볼게요. 평편한 쪽하고 물결이 이렇게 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올라온 만큼 내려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오는데 이 겹쳐졌을 때는 이쪽에서 오는 물결이 이만큼 오고 이쪽에서 오는 물결이 이만큼 와가지고 유난히 높아져요, 이 마루가. 그 다음에 이 골도 이만큼 내려가고 겹쳐졌을 때는 이만큼 내려가고, 골과 마루가 겹쳐지는 부분에서는 두 배가 강조돼서 나타나요. 즉 어떤 문양을 갖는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결이 두 개가 만났을 때, 세 개가 만났을 때, 마흔다섯 개의 물결이 만났을 때의 생기는 모양은 언제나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정해진 패턴이 있어요. 그 모양은 바로 간섭무늬라는 거죠. 그 간섭무늬가 로또에는 있다는 얘기예요. 간섭을 한다니까 애매해 보이죠. 무슨 말이냐 하면요, 사람끼리도 서로 간섭을 합니다. 서로 영향을 끼쳐요. 사람이 혼자 있을 때하고 두 사람이 있을 때하고 서로 영향을 끼칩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요, 평시에는 모르겠지만 이만한 공간에 들어가 있다고 합시다. 이만한 공간에 들어가 있으면은 혼자 있을 때보다 둘이 있을 때, 다섯 명이 있을 때, 열 명이 있을 때 온도는 더워지고 숨쉬기는 어려워지고, 그게 바로 서로 영향을 미치는 거죠. 사람끼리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요, 세상의 모든 사물이 다 서로 영향을 미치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사람과 나무, 나무와 나무, 돌과 나무 서로 다 영향을 끼쳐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만한 바위돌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나무가 있어요. 돌과 나무가 서로 영향을 끼칩니다. 자, 햇빛을 가려서 이 바위가 덜 뜨거워지게 하겠죠. 밤에는 바위에 가지고 있는 열이 이 나무를 따뜻하게 해서 더 활동을 할 수 있게 하겠죠. 이게 나무와 바위가 서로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물질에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분자가 있고 그 분자 속에는 또 많은 원자가 있고, 원자를 보면은 중성자와 전자가 중성자를 회전을 한대요. 이렇게 돌면서 얼마나 빨리 돌고 또 몇 개가 돌고 하면서 물질마다 고유의 주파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파장이 있다는 얘기죠. 물질마다 파장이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당첨공도 서로 파장에 의해서 간섭무늬를 만들게 돼 있는 거죠. 서로 간섭하는 그런 간섭무늬, 그것이 바로 로또에서 나타나는 문양이라고 해요. 다시 카나다 육사구 그림인데요. 여기에서 이런 선이 나타나잖아요. 이런 모양. 이게 바로 물리학에서 별랑끌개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선이 생기는 거요. 영어로는 이제 strange attractor라고 하거든요. 서로 간섭을 하기 때문에 간섭 무늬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요. 이러한 특징을 가진 것은 언제 어디에서 또 다시 나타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 수많은 이 선들이 서로 간섭무늬예요. 카오스네, 프랙탈이네 그런 건 맞는 말이 아니고요. 추첨 공끼리 서로 영향을 끼치는 이제 그런 거죠. 자, 그러면 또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어려운 부분에 대한 설명인데요. 현재 그 파워볼 그림이에요. 파워볼이 나온 거 그 다섯 개 공 추첨하는 이제 그 그림을 표현했고요. 그 위에다가 파워볼 하나, 스물다섯 개에서 하나를 뽑는 파워볼을 더 씌워봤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완전히 다른 추첨기에서 나온 거죠. 메인 파워볼 추첨하는 기계와 파워볼 하나만을 추첨하는 기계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흐름에서 유사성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런 흐름이 이렇게 가고 꺾이고 다른, 다른 로또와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아요. 파워볼 본 게임과 파워볼 추첨하는 상태에서 이런 겹쳐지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흐름이 겹쳐져요. 본 게임이 이렇게 흐르면은 파워볼 추첨도 이렇게 흐르고요. 본 게임이 이렇게 꺾이면은 파워볼도 이렇게 꺾였다는 얘기죠. 여기에서도 파워볼이 이렇게 돌아갔고 본 게임도 이렇게 돌아갔고 다른 로또 추첨과는 절대 이렇게 겹치지 않아요. 완전히 틀리죠. 공통점이 무엇이냐? 파워볼 추첨을 할 때 본게임 추첨기와 파워볼 추첨기는 달랐지만 여러 가지 조건도 달랐지만 같은 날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공통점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로또공 외의 힘을 받았다는 얘기죠. 우리가 이제 지구에 이렇게 서 있잖아요. 가만히 있는 것 같죠. 지구가 자전을 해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죠. 비행기가 지구 절반 가는데 열두 시간이 걸려요. 비행기가 시속 천 킬로미터인가? 엄청나게 빠르죠. 우리 자동차 타고 백 킬로미터만 가도 빠른 속도인데요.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지구를 타고 시속 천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어요. 여러분, 욕조에서 물을 빼보신 적이 있나요? 이제 배수시킬 때 욕조 물을 뺄 때 욕조물이 회전을 해요. 그건 이 지구의 자전하는 힘 때문에 그런다고 하거든요. 하물며 움직이는 로또공이 로또공이 추첨하면서 회전을 하고 있는데 지구의 자전하는 힘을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것뿐만 아니고 서로 영향을 끼치고 모든 사물이 서로 인력에 대한 영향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했기 때문에 파워 로또를 추첨할 때 그 공간에 있던 몇 명의 구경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기계 주변에 뭐가 있었는가, 이 조건이 같았단 얘기죠. 이 조건이 같았기 때문에 같은 영향을 받고 또 같은 날 추첨을 했기 때문에 같은 흐름을 갖게 됐다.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즉, 이 로또에서 당첨공이 이렇게 이리 꺾이고 저리 꺾이고 하는 것은 주변의 지구의 자전이라든가 그 추첨하는 사무실에서 어떤 사람이 어느 위치에 앉아 있었는가, 책상이 어느 위치에 있었는가, 거기에 의해서 그 영향을 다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꺾임이 나타나는 거는 주변의 여건이 바뀌기 때문에 꺾임이 나타나는 거라고 이제 그렇게 추정이 되는 거죠. 우리의 그 주변에 그런 큰 힘들, 그 큰 힘들이 얼마나 큰 힘이냐면요. 달이 지구의 어느 위치에 있냐에 따라서 바닷물이 오 미터, 십 미터씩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래요. 그런 큰 힘들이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서 로또 공의 흐름이 바뀐다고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즉, 서로 간섭을 하면서 무늬를 만들어내고 또 주위의 인력이나 여러 가지에 의해서 꺾임이 나타나고 이런 것이 로또에 숨어있는 과학이라고 추정을 해봅니다.